덴마크 남자 단식을 이끌었던 얀 요르겐센 은퇴. 덴마크 남자 단식의 계보를 잇는 얀 요르겐센이 은퇴했다. 얀 요르겐센은 지난주에 덴마크 오덴세 스포츠파크에서 열린 2020 덴마크 오픈 남자 단식 8강에서 동료이자 후배인 세계 랭킹 3위 앤더스 안톤센에 패하며 영원히 코트를 떠났다. 일찌감치 이번 대회를 끝으로 은퇴를 선언했던 얀 요르겐센은 피터 게이드와 케네스 요나센을 잇는 덴마크 남자 단식의 계보였다. 얀 요르겐센은 두 선수에게 배운 기술을 후배인 빅터 악셀센, 앤더스 안톤센, 라스무스 겜케 등에게 전수하고 이날 마지막 경기를 끝으로 화려했던 선수 생활을 마감했다. 은퇴를 예고했기에 그는 마지막 경기에서 여러 차례 눈물을 흘렸다. 특히 첫 게임을 패하고 두 번째 게임도 10대 20으로 밀리자 관중들이 일어나 기립박수로 그의 마지막 경기를 응원했다. 이에 얀 요르겐센은 만감이 교차한 듯 눈시울이 붉어졌고 한동안 코트를 배회하다 수건으로 눈물을 닦았다. 결국 마지막 1점을 내주며 선수 생활을 마감한 얀 요르겐센은 앤더스 안톤센과 유니폼을 벗어 교환했고 덴마크 협회에서 준비한 꽃다발을 받았다. 얀 요르겐센은 기립박수로 그간의 수고를 위로하는 관중들에게 인사하며 퇴장했다. 얀 요르겐센은 단식 선수로 2005년 덴마크 오픈에서 성인 무대에 데뷔했으며 그동안 425승 226패를 기록했고 2017년 3월에 남자 단식 세계 랭킹 2위까지 올랐다. 2010년 덴마크 오픈에서 국제대회 첫 우승을 차지했고 유럽 선수로는 처음으로 2014 인도네시아 오픈과 2016 중국 오픈 남자 단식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2015년에는 세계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에서 동메달을 획득했다. 2016년에 덴마크가 남자 단체전인 토마스컵에서 우승을 차지하는 데 일조하는 등 덴마크 배드민턴 남자 단식 주축 선수로 활동했다. 얀 요르겐센은 사람들로부터 많은 축하를 받았기 때문에 걱정이 많았다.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시도했기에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하며 코트를 떠났다. 입상 경력 2016 토마스컵 덴마크 우승, 2016 중국 오픈 우승, 2015 전영 오픈 준우승, 2015 세계선수권대회 동메달, 2015 독일 오픈 우승, 2014 인도네시아 오픈 우승, 2014 유럽 배드민턴 선수권대회 우승, 2013 프랑스 오픈 우승, 2011 덴마크 인터내셔널 우승, 2010 덴마크 오픈 우승, 2010 유럽 배드민턴 선수권 대회 준우승, 2009 중국 오픈 준우. 출처 배드민턴 뉴스.